여러분, 의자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삶의 질이 이렇게 달라진다고요? 부끄럽지만 저희 집 의자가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. 자, 이렇게 만든 범인은 고영희 씨죠. 온 집안 의자에 꾹꾹이를 남기느라 아주 바쁘시거든요. 저처럼 편집이나 게임으로 책상 앞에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,
도도, 얘 좀 나와줘. 엄마 편집해야 한다. 나와주세요.
혹은 집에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께 이 의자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땀이 나도 살에 안 붙어서 찝찝함 없이 시원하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커피를 쏟은 적이 있는데 바로 물티슈로 닦아내니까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. 의자가 넓어서 양반 다리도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쿠션 패드가 두툼해서 팔목 부담이 줄고 높이도 조절 가능해서 마우스 사용할 때 어깨에 힘이 안 들어가요. 어깨랑 상체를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곡선 구조 덕분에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듭니다.